오늘은 떡볶이 뷔페죠. 두끼 리뷰를 했다가 고소당해서 경찰서에 조사를 받으러 왔습니다. 두끼는 진짜 욕을 좀 먹어야 되는데요. 어떻게 리뷰를 했다고 그 고객을 고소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. 물론 뭐 두끼 본사에서는 본사 차원에서 고소한 건 아니라고 하겠지만 저를 고소하신 분은 스스로 두끼 직원이라고 밝히고 있고 실제로도 어떤 형태로든 두끼와 관계를 가지고 있거든요. 직함을 가지고 있거든요. 저야 뭐 산전수전 다 겪었기 때문에 오늘 조사받으면 끝내지만 다른 분들은 이 여기 경찰서 오는 것 자체를 되게 압박으로 느낄 수가 있거든요. 한마디로 이렇게 고객을 고소한 거는 안 좋은 리뷰를 남기지 마라 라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가 있겠죠. 조사받고 나와서 또 영상 남기겠습니다.